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림으로 새벽 예배 시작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이 아침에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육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까지입니다. 누가복음 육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까지 우리 말씀 찾으셨으면 한 목소리로 같이 읽습니다. 안식일에 예수께서 밀밭 사이로 지나가실새 제자들이 이삭을 잘라 손으로 비비어 먹으니 어떤 바리새인들이 말하되 어찌하여 안식일에 하지 못할 일을 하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다윗이 자기 및 자기와 함께한 자들이 시장할 때 한 일을 읽지 못하였느냐. 그가 하나님의 전에 들어가서 다만 제사장 외에는 먹어서는 안 되는 진설병을 먹고 함께한 자들에게도 주지 아니하였느냐. 또 이르시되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니라 하시더라. 또 다른 안식일에 예수께서 회당에 들어가사 가르치실새 거기 오른손 마른 사람이 있는지라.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예수를 고발할 증거를 찾으려 하여 안식일에 병을 고치는가 엿보니 예수께서 그들의 생각을 아시고 손 마른 사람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한가운데 서라 하시니 그가 일어나 서거늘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묻노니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과 악을 행하는 것, 생명을 구하는 것과 죽이는 것 어느 것이 옳으냐 하시며 무리를 둘러보시고 그 사람에게 이르시되 네 손을 내밀라 하시니 그가 그리하매 그 손이 회복된지라. 그들은 녹기가 가득하여 예수를 어떻게 할까 하고 서로 의논하니라. 아멘.
오늘은 함께 읽으신 누가복음 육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을 중심으로 안식일 바로잡기라는 제목의 말씀으로 잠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예수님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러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제 말씀에서 그 당시 공인된 죄인이었던 세리 레위를 제자로 부르시고 세리와 더불어 잔치자리에 함께 식사를 나누셨던 예수님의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이처럼 예수님은 죄인을 부르러 왔음을 천명하시면서 아직도 낡은 종교적 관습에만 머물러 있었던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을 향해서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어야 한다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예수님과 당시 종교 지도자들 사이에 갈등이 빚어지게 되는 모습을 저희들이 보게 됩니다. 그런데 이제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 예수님과 종교 지도자들 간에 결정적으로 서로 틀어지는 그런 사건이 발생하게 되는데, 그게 뭐냐면 바로 이 안식일 문제였습니다. 이 안식일 문제가 발단이 되고 또 이 안식일 문제가 또 이 갈등의 이 핵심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안식일 논쟁을 통해서 그 당시 종교 지도자들은 새 포도주인, 이 복음을 담을 수 없는 낡은 가죽 부대와 같은 사람이었다라는 것이 그대로 드러나고 있습니다. 그런 관점에서 오늘 본문의 말씀을 살펴보게 될 텐데요. 오늘 본문에서 두 번의 안식일 논쟁이 벌어집니다. 첫 번째 논쟁은 안식일에 예수님의 제자들이 밀밭 사이를 지나가다가 밀이삭을 잘라먹는 사건이 발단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일 절 말씀에 보면 안식일에 예수께서 밀밭 사이로 지나가실새 제자들이 이삭을 잘라 손으로 비비어 먹으니 그럽니다. 그러니까 안식일에 예수님과 제자들이 밀밭 사이로 지나가고 있었는데 제자들이 이삭을 잘라서 손으로 비벼서 그걸 먹은 겁니다. 남의 것을 함부로 먹었지만 이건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구약의 율법에 의하면 배고픔을 해결하기 위해서 다른 사람의 밭에 곡식이라도 그 자리에서 먹는 건 괜찮습니다. 그걸 걷어서 가져가면 문제가 되겠지만 이 배고픔을 해결하기 위해서 거기서 그걸 먹는 건 괜찮았습니다. 여기에 대한 말씀이 신명기 이십삼 장 이십사 절과 이십오 절에 나옵니다. 그만큼 성경은 사회적으로 가난하고 소외된 약자들, 이방인들과 나그네들에 대한 돌봄과 배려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율법은 냉혹하고 엄격하고 피도 눈물도 없는 것처럼 그렇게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나 사실 율법의 근본 정신은 뭐냐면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그 율법의 조항들 속에 녹아있는 그 정신들을 잘 살펴보면 우리 인간을 향한 그 하나님의 사랑이 잘 담겨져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인간들로 하여금 그러한 사랑으로, 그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그 사랑으로 살아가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 바로 이 율법의 본래 목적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밭에 주인이 있는데 가난한 사람들이 그 밭에 와서 곡식을 먹을 때 속으로는 막 이렇게 막 천불이 나는 거죠. 열불이 막 나지만 율법에서 그렇게 규정하고 있으니까 하는 수 없이 참는 것이라면 여러분, 그건 율법을 지킨 게 아닙니다. 왜요? 하나님은 열매만 보시는 게 아니라 그 나무를 함께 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외모로 보지 않고 중심을 보시기 때문에 좋은 열매처럼 보이는 나쁜 열매에 하나님은 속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그러운 마음으로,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걸 용인할 수 있어야, 그래야 진정 율법을 지킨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마음은 그렇지 못한데 그냥 억지로 율법이니까 하는 수 없이 그렇게 하는 거, 그건 여러분 이 율법의 정신과 맞지 않고 온전히 그 율법을 지킨 것이라고 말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하나님의 마음에는 관심이 없고 오직 율법의 조항에만 관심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하면 되는지 안 되는지 그것만 가지고 따지면서 했느냐 안 했느냐, 그걸 가지고 판단하고 그걸 가지고 율법을 지켰는지 안 지켰는지 평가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바로 율법주의고 형식주의입니다. 오늘 본문의 바리새인들이 바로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이 절 말씀해 보시면 어떤 바리새인들이 말하되 어찌하여 안식일에 하지 못할 일을 하느냐 그럽니다. 유대인들, 특별히 바리새인들은 어, 이 안식일을 지키는데 굉장히 철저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안식일에는 어떤 일도 하면 안 된다라고 그렇게 규정을 하고 그, 그, 그들이 만든 그 기준들을 가지고 이제 판단하는 거죠. 그래서 지금 예수님의 제자들이 미리삭을 잘라서 비벼서 그 먹은 건 그건 일을 한 걸로 간주한 겁니다. 그리고 유대인들의 전통을 모아놓은 미시나라는 걸 보면 안식일에 하지 말아야 할 것들에 대해서 서른아홉 가지 정도로 조항을 아주 자세하게 분류해서 만들어 놓았습니다. 그 가운데 추수, 타작, 키질, 망치질, 바느질, 음식을 만드는 것, 심지어 글자도 두 자 이상 쓰면 안 된다, 그렇게 규정해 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제자들이 율법을 어겼다고 자신들이 만들어 놓은 그 규정에 따라서 그렇게 지금 정죄하고 있는 겁니다.
제자들이 이삭을 자른 건 이건 뭐예요? 추수를 한 겁니다. 그리고 그걸 비빈 건 타작을 한 거예요. 그리고 불어서 그걸 어, 날려버리고 그 알맹이를 먹은 건 그건 뭐냐면 그건 키질을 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 안식일 날 하지 말아야 될 일들을 이 제자들이 한 겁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건 하나님의 마음에서 너무나 멀어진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다윗의 예를 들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다윗이 사울에게 쫓기다가 제사장 아히멜렉에게까지 이르게 됩니다. 아무것도 먹지 못하고 몇 날 며칠을 쫓기다가 보니까 너무 배가 고팠던 겁니다. 그래서 먹을 걸 달라고 하는데 먹을 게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직 성막에 바쳐진 그 진설병밖에 없습니다. 아시는 것처럼 이 진설병은 매 안식일마다 새 걸로 이렇게 교체해서 드립니다. 그러면 그 올려두었던 그 묵은 떡은 제사장들이 먹게 되는 겁니다. 제사장들만. 그래서 예수님께서 다만 제사장 외에는 먹어서는 안 되는 진설병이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다윗이 너, 너무 배가 고프니까 제사장 아히멜렉에게 요청하는 거죠. 그걸 나 좀 달라고. 그때 제사장 아히멜렉은 그 진설병을 다윗에게 주어 먹게 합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왜 이야기를 하시는지 그 이유를 아시겠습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율법의 근본 정신을 지키는 것이 중요하다, 그걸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행위나 의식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것보다 그 율법 속에 담겨져 있는 정신, 하나님의 마음이 중요하고 그걸 지켜야 한다는 겁니다. 그걸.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게 성경을 보셔야 성경이 이해되어집니다. 여러분, 호세아서를 보면 하나님께서 호세아 선지자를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호세아 육 장 육 절에 나는 인애를 원하고 제사를 원치 아니하노라 그럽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제사 속에 담겨져 있는 인애, 하나님의 사랑과 이웃 사랑은 없고 그냥 제사라고 하는 그 의식만, 그 행위만 열심을 냈던 겁니다. 말씀드렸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상을 섬기고 하나님을 떠나고 그렇게 죄, 죄를 저지르면서도 한 번도 제사를 드리지 않은 적이 없다고. 그들은 늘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고 절기도 지켰습니다. 그러나 그 속에 뭐가 없었던 거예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이웃 사랑하는 마음 없이 그냥 제사라고 하는, 절기라고 하는 그 행위만 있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 제사를, 그 예배를 받으실 수가 없었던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 사랑하지 않고 이웃 사랑하지 않고 이웃을 배려하지 않는 그런 그들의 모습을 바라보면서 그들이 드리는 그 예배, 그 제사를 하나님 받을 수가 없었던 거죠. 그래서 말라기서에 보면 오죽하면 누가 저 성전 문 좀 닫아줬으면 좋겠다, 그렇게 말씀하셨겠습니까? 왜요? 더 이상 헛된 예배, 마음은 없고 사랑은 없고 이웃을 향한 배려도 없는 그런, 그런 마음으로 드리는 그 예배 나는 못 받겠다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들의 모습을 보는 것 같지 않습니까? 예배는 생명이기 때문에 예배에 목숨을 걸겠대요. 그래서 방역 수칙을 어겨가면서 모이는데 그 속에 인애가 없는 겁니다. 인애가. 코로나로 사람들이 죽어가고 소상공인들의 그 피눈물, 상공인들이 피눈물을 흘리고 있는데 그 이웃을 향한 배려도 없고 사랑도 없는 거예요. 열방의 잃어버린 영혼을 향한 그 사랑을 이야기하고 있지만, 그러나 정작 우리의 이웃에 대한 그 사랑과 배려가 없는 거예요. 이웃의 아픔과 눈물을 외면하고 있는 그러한 모습을 우리가 보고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코로나는 오늘날 우리들의 예배와 오늘날 우리들의 선교가 얼마나 하나님의 마음과 멀어져 있는지, 그리고 이것이 오늘날 현대판 율법주의와 형식주의로 그 전락해버렸다는 사실을 하나님은 보여주시기 위해서, 하나님 그걸 깨달으라고 하나님이 이 상황을 몰고 가시는 것 같다는 그 마음이 저는 계속 드는 겁니다. 계속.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율법의 핵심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은 이웃, 이 근본적인 이, 이 정신, 이 하나님의 마음을 망각한 채 그 율법의 조문만 지키는 걸 원치 않으십니다. 예수님은 지금 이걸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이걸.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시죠. 오 절 말씀에 또 이르시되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라 하시더라 그럽니다. 안식일의 주인이 누구라고요? 예수님이라고요. 그러니까 안식일의 옳고 그름은 누가 판단하시는 겁니까? 예수님이 판단하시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의 제자들이 안식일을 어겼다라고 판단하는 그 바리새인들의 그 판단이 잘못되었다고 주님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계속해서 또 다른 안식일 논쟁이 벌어집니다. 육 절 이하에 보면 안식일의 회당에서 예수님은 오른손 마른 사람을 보시고 그 사람을 고쳐주십니다. 그런데 여러분 칠 절을 잘 보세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을 고발하고자 눈에 불을 켜고 안식일에 이 병자를 고치는가 안 고치는가 지금 지켜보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걸 다 아시면서도 아랑곳하지 않고 이 사람을 고쳐주십니다.
여러분, 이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의 모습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그들은 오직 예수님을 고발할 목적에 혈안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선을 베푸시고 사랑을 베푸는 데는 전혀 관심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 병자를 치유하심으로 이 예수가 그리스도임을, 지금 이 예수님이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지금 드러내고 계신데도 그게 보이지가 않는 겁니다. 그들의 관심은 오로지 고발할 증거, 꼬투리를 잡는데 거기에 혈안이 돼 있습니다. 이런 바리새인들의 생각을 예수님이 다 아셨습니다. 그래서 얼마든지 논쟁을 피해갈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손 마른 사람 당장 죽을 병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조용히 가서 내일 이 시간에 다시 와라. 그럼 내가 고쳐줄게. 그렇게 여러분 말씀하시고 얼마든지 논쟁을 피해가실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 그렇게 하시지, 하시지 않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그들이 보는 가운데 일부러 그의 손을 고치시는 겁니다. 왜요? 예수님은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의 그 잘못된 생각을 고치기를 원하셨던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구 절에 이렇게 말씀하시죠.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묻노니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과 악을 행하는 것, 생명을 구하는 것과 죽이는 것 어느 것이 옳으냐 하시니 그럽니다. 여러분, 이건 누구나 대답할 수 있는 너무나 쉽고 너무나 명확한 질문이죠. 여러분, 누구도 악을 행하는 것과 죽이는 것이 옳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이 그들에게 일깨워주고 싶으셨던 안식일의 참된 정신이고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그러니까 단순히 안식일은 일을 하지 않는 날이 아니라 무엇보다 선을 행하고 생명을 살리는 그런 날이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안식일에 병자를 고치는 건 안식일을 범하는 게 아닌 거죠. 왜요? 이건 선을 행하는 거니까. 이건 살리는 거니까. 이렇게 말씀하시니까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은 아무 대답도 하지 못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잘 보십시오. 이들이 얼마나 악한지 한번 보십시오. 아무 대답도 못했다는 건 예수님의 말씀이 맞다는 걸 그들도 인정했다는 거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자기가 틀렸고 예수님이 맞으니까 그 앞에서 회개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십일 절에 보면 그들은 녹기가 가득하여 예수를 어떻게 할까 의논했다 그럽니다. 어떻게 하기로요? 죽이기로. 어떻게 할까? 죽이고 싶은 거예요.
여러분, 이게 죄성을 가진 인간의 모습입니다. 바로 저와 여러분의 모습인 겁니다. 여러분, 죄성을 가진 인간의 특징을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죠. 지독한 자기중심주의, 지독한 이기주의가 바로 이 죄의 특징입니다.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은 지금 병자의 고통에는 전혀 관심이 없습니다. 사람의, 사람이 병을 고침받았는데도 여러분, 이게 얼마나 기뻐할 일입니까? 기뻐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너무나 아이러니하지 않습니까? 너무나 침묵함으로 선을 행하는 것과 생명을 살리는 것이 옳다는 걸 그들도 인정을 했습니다. 그런데 선을 행하기는커녕 죄 없는 자를 어떻게 고소할까? 지금 악을 도모하고 있습니다. 악을. 선을 행하는 게 옳다고 그들도 인정해놓고는 악을 도모하고 있습니다. 생명을 살리기는커녕 어떻게 하면 예수를 죽일까? 지금 죽일 궁리를 하고 있습니다. 생명을 살리는 게 옳다고 그들도 인정해놓고 오로지 자기의 무너진 자존심을 세우고 자기의 의를 세우고 자기의 이익을 앞세우려고 하는 그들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들은 착각과 기만에 빠진 종교인의 모습을 너무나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너무나. 여러분, 이게 종교의 함정입니다. 종교는 늘 자신들 나름의 기준과 법을 만들어서 그것으로 나를 증명하고 그것으로 나를 세우려고 합니다. 그리고는 결국 자기들이 만들어 놓은 그 기준과 그 법에 갇혀버립니다. 그래서 그 기준과 법에 충성하면 충성할수록 하나님과는 점점 더 멀어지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사라져버리고 맙니다. 여러분, 이게 여러분 어제 오늘의 일이 아닙니다. 이게 여러분, 인간의 어리석음은 여러분 결국 뭐냐면 잠언 이십육 장 십일 절 말씀처럼 개가 그 토한 것을 도로 먹는 것 같이 미련한 자는 그 미련한 것을 거듭 행하느니라 라고 하는 이 말씀에 있습니다. 역사를 보고 성경을 보고도 깨닫지를 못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잘못을 계속 반복한다는 겁니다. 이게 인간의 어리석음입니다. 여러분, 이게 오늘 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구약에 수없이 반복하시면서 하나님께서 책망하셨던 말씀인데 또 반복되고 있는 거예요. 또. 그래서 여러분, 구약의 미가 선지자는 당시 율법주의자들과 종교인들을 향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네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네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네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다 라고 그렇게 말씀해 주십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잘못을 오늘 우리가 또 반복하고 있는 겁니다. 또 미가 선지자 당시 사람들이 여호와를 너무너무 사랑하는 그 마음에 이렇게 고백하지 않습니까? 내가 무엇을 가지고 여호와 앞에 나아가며 높으신 하나님께 경배할까? 내가 번제물로 일 년 된 송아지를 가지고 그 앞에 나아갈까? 여호와께서 천천의 숫양이나 만만의 강물 같은 그 기름을 기뻐하실까? 내 허물을 위하여 내 맏아들을 내 영혼의 죄로 말미암아 내 몸에 열매를 드릴까? 그렇게 고백합니다. 여러분, 얼마나 귀한 열정과 헌신과 섬김입니까? 어떻게 하면 자기 몸의 열매인 그 맏아들을 바칠 그 마음까지 가, 바, 그 가질 수 있습니까? 어떻게 하면? 여러분, 너무 귀한 것 아닙니까? 너무 너무 귀하죠. 예배를 위해서 자신의 목숨을 걸겠대요. 여러분, 얼마나 귀합니까? 선교를 위해서 자기의 인생과 자기의 생명을 바치겠대요. 여러분, 얼마나 귀합니까? 얼마나. 너무 귀하죠. 그러나 하나님은 그 전에 그 전에 정의를 행하고, 다시 말하면 바르게 행하고, 비상식적이고 몰상식적이고 반사회적인 그런 모습으로 살지 말고 공, 정의를 행하고 바르게 살라는 겁니다. 그리고 인자를 사랑합니다. 사랑하랍니다. 인자는 사람들 간에 있어야 할 그 사랑, 그걸 말합니다. 그러니까 이웃을 사랑하고 이웃의, 이웃에게 자비를 베풀라는 겁니다. 이웃을 배려하라는 거죠. 그리고 겸손하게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살랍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보다, 말씀보다 내 생각과 내 판단과 내 욕심이 앞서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라는 겁니다. 이것 없이 맺는 열매는 그것이 아무리 좋은 열매처럼 보여도, 아무리 예배를 위해서 목숨을 걸고 선교를 위해서 생명을 걸어도 그건 좋은 열매처럼 보이는 좋지 않은 열매라는 거예요. 그건. 그게 오늘 바리새인들과 같은 율법주의와 종교의 함정입니다. 여러분, 속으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 분별하셔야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안에 그러한 모습은 없는지 오늘 이 아침에 돌아보시고, 오늘 이 시대를 분별하시고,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깨닫고, 우리 주님께서 보여주신 그 사랑과 그 은혜를 붙들고 그 주님만 따라가십시다. 비록 더디고 보잘것없이 보일지라도 묵묵히 주님의 말씀을 우리가 분별하면서 그의 인도하심을 따라 하나님을 사랑하며 그 마음으로 이웃을 사랑하고 배려하고 바르게 정의롭게 착하고 좋은 모습으로 매력적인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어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우리 주신 말씀 묵상하시면서 내가 무엇을 가지고라는 이 찬양 우리 묵상하시면서 기도하는 시간 갖겠습니다.